아니, 그러니까 이 신남성연대는 이 그룹의 특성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이공삼공 남자들을 대표하는 데니까 당연히 이준석 편을 들어야 됩니다. 국민의힘을 욕해야 되는 상황이에요. 근데 아니 이준석을 지지하지 마라, 어, 권성동이 있다, 뭐 이딴 얘기를 하더라고. 그래서 이때 거의 확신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반페미로서 채널을 운영하, 운영하는 게 아니라 지금 우파로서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열 번째 남자입니다. 오랜만에 신남성연대 배인규 얘기를 하겠습니다. 배인규 육 편입니다. 어, 신남성연대가 칠월 십육일 토요일에 집회를 하거든요. 집회 주제는 차별금지법 반대, 여성가족부 폐지입니다. 음. 근데 신남성연대가 이 출연진 한 명을 공개를 했습니다. 아, 이 사람이 요즘에 좀 핫한 정상수라는 연예인인데, 아, 이 사람이 여기를 왜 나가는지를 모르겠어요. 이 자기가 지 입으로 그랬거든요. 뭐 백발백중하는 명사수라고 했는데 이 한 발이 빗나간 겁니다. 아, 왜냐면은 이런 시비를 나가게 되면 여자들이 싫어해요. 아니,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렇게 유튜브를 봐. 근데 내가 신남성연대를 보고 있어. 그럼 옆에 있는 여자가 저보고 뭐라 그러겠어요? 야, 너 여자 혐오했어? 아, 나 너 그렇게 안 봤는데, 어? 연락 끊자. 이렇게 한다고. 그러니까 이제 신남성연대가 이 정상수를 공개를 했잖아요. 이게 어떤 의미냐면 그러니까 저격을 한 겁니다. 저격. 야, 얘가 신남성연대 구독한다. 이렇게 저격을 한 거예요. 음. 또 추가로 할 얘기가 있는데요. 이 신남성연대라는 그룹이 사실 이공삼공 남자들이 많이 구독을 하고 지지를 보내고 있어요. 그러니까 대부분 반페미들이겠죠. 근데 최근에 이제 대선하고 좀 지나면서 어떤 느낌이 드냐면은, 그러니까 여기도 차별금지법 반대 이러잖아요. 그러니까 반페미들이 차별금지법 반대는 사실 별로 뭐 생각 안 하거든요. 하든 말든 별로 상관없어요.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, 어, 이 국민의힘의 이 따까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어, 최근에 이준석이 국민의힘에서 내쳐졌는데 이 신남성연대는 이 그룹의 특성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이공삼공 남자들을 대표하는 데니까 당연히 이준석 편을 들어야 됩니다. 국민의힘을 욕해야 되는 상황이에요. 근데 아니 이준석을 지지하지 마라, 어, 권성동이 있다, 뭐 이딴 얘기를 하더라고. 그래서 이때 거의 확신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반페미로서 채널을 운영하, 운영하는 게 아니라 지금 우파로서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거예요. 신남성연대가. 그러면 이공삼공 남자들이 원하는 그림이 아니잖아. 근데 그걸 잘 모르더라고. 배인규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. 그래서 여명숙이라는 사람이 나섰습니다. 신남성연대를 저격하는 영상입니다. 음. 대선에서 반페미들을 집결한 건 이준석이다, 뭐 이런 식의 영상이고, 신남성연대를 뭐 일부터 십까지 다 깠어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